자, 이어서 4강 4번 진행하도록 할게. 자, 소재 먼저 같이 볼게요. 실패 위험이 적은 아이디어에 중점을 두는 보상. 이제 기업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열심히 일 잘하고 성과가 좋으면 보상을 해줄 거 아니야. 그게 뭐 금전적으로든 어떤 방식으로든 보상을 해주는데 그 보상을 보니까 조금 이제 실패 위험이 적은, 이 말은 즉 위험성이 적은, 위험성이 적다라는 건 큰 어떤 성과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치? 그런 거에 맞춰서 보상을 해주더라. 그러니까 어떤 단점들이 존재하고 생겨나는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주는 거야. 됐지? 한번 가봅시다. 자, corporations establish rewards to drive performance. 자, 기업들은 어떤 성과, 즉 실적을 drive, 운전하다 이상하잖아. 그치? 이끌어내기 위해서 보상을 설립한다. 즉 보상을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당연하지. 그치? 종종 이런 보상들은 포커스를 맞춰 초점을 맞추고 중점을 두는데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 예산을 충족시키고, 예산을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 예산을 충족시키고 그 다음에 위험을 피하는데, 위험을 피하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그러니까 보상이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 자, 예산이 짜여져 있어. 그 예산을 충족시키는 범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야. 예산이 너무 과다하게 지출이 돼버리면 보상이 안 되거나 또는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막아버린다 그래야 될까, 그렇게 이런 부분에서 예산 초과에 있어서는 보상을 해주지 않고 예산을 충족시키는 데에서만 초점을 맞춘다 이 말이지. 그리고 뭔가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좀 없지 않아 너무 큰 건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위험은 감수해야 되는데 오히려 위험을 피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버린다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문장 요지 문장인데다가 서술형이 나올 확률이 높은 문장이야. 자, 보상. 이런 종류의 보상은 뭔가 수동적이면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지. 그치? 억제하는 이런 this type, 이런 종류의 보상은, 자, 볼게. Cause managers to invest in safe products. 즉, 목적어인 매니저들이 또는 직원들이 안전한 상품에 투자하도록 야기시켜버리는 거야. 너무 안전만 추구한다 이 말이지. 됐지? 근데 그 안전한 상품들이 어떤 상품들이냐면 pose little chance of big loss. 어떤 큰 손실. 그 뭐 일을 하다 보면 손실이 있을 수 있지. 근데 큰 손실의 가능성은 거의 little이 거의 뭐뭐하지 않다지. 그치? 가능성을 거의 만들진 않지만 또한 큰 이익의 가능성도 거의 이끌어내지 못하는 그냥 안전한 상품들에 투자하도록 야기시킨다. 그치? 안전하게만 가는 거야. 그냥 안전하게만. 자, 그 다음 문장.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상은 완전히 어떤 동기를 차단시켜 버리는 거야. 어떤 동기부여를 차단시켜 버리는 거야. 좀 더 위험한, 위험하면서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대박을 칠 수 있는, 하지만 위험한 어떤 길을 탐험하고자 하는 이런 동기부여를 완전히 블락 차단시켜 버린다 이 말이야. 됐지? 그 다음 문장. 이 회사는 속도를 보상하는데, 자, 어떤 속도를 보상하겠어? 안전하게. 천천히 가는. 그치? 이런 속도만 보상하는 거야. 자, 어떤 속도냐면 at which low risk products are created. 좀 위험성이 낮은 상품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marketed. 마켓이 뭐야, 마켓. 출시하다. 뭐 시장에 출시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좀 위험 수위가 낮은, 즉 위험이 낮은 상품이 출시되고, 아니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게 시장에 출시되는 이런 속도만을 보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전하게 간다는 거야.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그 직원들도 진짜 급진적이고 뭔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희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그들도 급진적이고 뭔가 대단한 이런 아이디어를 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안전하게만 간다. 됐지? 자, 그 다음 문장. 자, outcome, 결과죠. Outcome is little appetite for risk and the overdose of incremental ideas. 자, 결과는 어떻겠어? 위험에 대한 욕구는 거의 없지. 너무 안전하게만 가니까 위험에 대한 욕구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리고 자, an overdose of incremental, incremental 밑에 나와 있지. 좀 서서히 나아가는 이런 아이디어.
들에 대한 overdose가 뭔 뜻이냐면 뭐 우리 보통 약을 복용하다라는 표현을 쓰잖아. 과다 복용인 거야. 그러니까 좀 천천히 서서히 드러나는, 서서히 나아가는 이런 아이디어들만 과다 복용, 즉 꽉 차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만 진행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지루하고 안전하게만 간다는 거야. 됐지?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되게 흥미롭게도 뭐가 흥미로운지 보자. 매니저들은 결과가 나왔을 때 엄청 당황한다는 거야. 웃기지 않아? 자기들이 그 결과를 이끌어낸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치? 근데 결과가 나왔어. 근데 그 결과가 뭔가 보상이 크겠어? 아니면 보상이 크지 않겠어? 안전하게만 갔기 때문에 안전한 정도의 보상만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그런 결과에 자신들이 당황하는 거야. Blind to the behavior that the organization is explicitly or implicitly rewarding. 그러니까 지금 blind라는 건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인 거야. 눈이 먼. 눈이 먼. 앞에 이제 being이 있는 거야. 분사구문. 자, 눈이 멀다라는 건 제대로 보질 못하면서 이런 뜻인 거야. 뭘 보지 못하는 거야? 그 행동인데 어떤 행동이냐면 회사가 좀 명시적이면서 암묵적으로 보상했던 행동. 회사들이 암묵적으로 뭘 보상했어? 안전을 추구하고, 그치? 예산 범위 내에서 했던 이런 좀 안전한 일들에 대해서만 보상해줬잖아. 그치? 이렇게 좀 명시적이면서 암묵적으로 보상했던 이런 체계. 여기서 지금 행동이라는 건 정말 물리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런 시스템에 눈이 멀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거야. 거기에 눈이 멀어서. 그걸 제대로 보질 못하면서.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근본적인 원인은 찾지 못하면서 결과가 나왔을 땐 당황하더라 이 말이야. 됐지? 자, 마지막 문장. 자, badly designed measurement. measurement라는 건 뭐야? 측정이지, 측정. 자, 좀 안 좋게 디자인된 측정. 뭔가 디자인했는데 뭐 그 회사에서 설계를 했어. 근데 그런 좀 서투르고 안 좋게 제대로 되지 않은 이런 측정 또는 보상 체계는 회사의 모든 시스템 또는 모든 규칙, 나머지의 모든 규칙들을 다 약화시켜 버리는 거야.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optimally 제대로 디자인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스템 또는 그 보상 체계가 제대로 디자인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측정이나 보상 체계가 제대로 되지 않았으면 나머지 어떤 규칙이나 나머지 시스템도 전부 다 약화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자, 문맥적으로. 자, 비록 최적화로 디자인되고 시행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초에 보상 체계 자체가 제대로 디자인되지 않았으면 나머지 규칙들도 전부 다 mute, 약화시키다는 뜻이 있어. 약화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보상 체계가 애초에 제대로 디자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하려고 그래도 그 보상 체계에 맞춰서 일을 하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실패 위험이 적은 아이디어에 중점을 두는 이런 보상은 당연히 결과도 그렇게 놀랍거나 뭔가 새롭고 획기적인 결과가 나오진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5번. 5번은 별표 쳐. 상당히 어려운 지문인데, 내용 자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별표 쳐두고 꼭 꼼꼼히 봐두셔야 돼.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지금 별표가 쳐 있어서 문장의 이제 요지, 주제문에 가까운 문장들인데 해석을 해볼게. 자, 가치관. 그리고 그것들, 즉 그것들이라는 것은 이제 가치관이겠지. 가치관을 뒷받침하는 어떤 신념들이 렌즈래, 렌즈. 렌즈에 비유하는 거겠지. 어떤 렌즈냐 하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세상을 뭘 통해서 바라봐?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는데 그 렌즈라는 건 즉 우리의 가치관이자 그 가치관을 뒷받침하는 신념, 우리의 신념, 우리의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바라본다. 벌써 뉘앙스가 어때? 주관적이고 그 다음에 편견을 가질 수 있다는 거잖아. 왜? 우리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한다라는 뉘앙스가 여기 깔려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 자, 그런 견해. 어떤 견해야? 이런 렌즈가 제공하는 이런 시각은 종종 뭐와 관련된 것이냐 하면 여기서 of는 about 정도 해석하면 될 거예요. 뭐와 관련된 것이냐면 what life ought to be like. What like는, 자, what like는 선생님 인강에서도 많이 얘기했었는데 what like는 how의 의미야, how. 게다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ought는 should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럼 해석하면 이 세상이, 아니 삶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와 관련된 것입니다.
삶 또는 이 세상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와 관련된 것입니다. 뭐가 아니라 그 세상 자체가 아니라. What 주어 be동사는 주어 그 자체야. 삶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이 what like 무엇처럼 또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와 관련된 것이다. 다시 한번 해석하고 예로 넘어갈게. 문장이 어렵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예가 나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볼게. 이런 렌즈가 제공하는 견해. 이런 렌즈라는 건 지금 위에 나와 있던 가치관이나 신념인 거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또는 신념. 즉 이런 렌즈가 제공하는 이런 견해, 시각은, 이런 시각은 다 뭐와 관련된 것이냐면 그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아, 세상은 이렇게 돼야 되지. 삶은 이렇게 돼야 되지. 와 관련된 것이더라 이 말이지. 뭐가 아니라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시각을 가지고 세상이, 삶이 이렇게 돼야 돼. 그 세상, 그 삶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 돼 와 관련된 것이다. 자, 예를 들면 미국 사람들은 Americans value individualism so that 구문이네. So highly that they tend to see almost everyone as free and equal in pursuing the goal of success. 그대로 나오네. 자, 미국 사람들은, 여기서 미국 사람들이라는 건 미국 사람들의 시각을 가지고 있는 미국 사람들은 개인주의를 소중히 여기지. 미국 사람들은 개인주의를 소중히 여긴다. So that 구문이네. 매우, 매우 개인주의를 소중히 여겨서 이제 결과가 나오겠지. 그거에 대한 결과로 그들은 거의 모든 사람들 see A as B야. 거의 모든 사람들을 자유롭고 동등한 존재로 see 간주하고 인식하더라. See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뭐 see 말고 많이 있잖아. 뭐 regard, 뭐 think of, think of, 뭐 기타 등등. 됐지? 자, 다시 한번 갈게. 미국 사람들은 개인주의를 매우 가치 있게 여겨서 they tend to see almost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들을 free하고 equal한 존재로 바라보더라. 뭐 하는 데 있어? In pursuing the goal of success, 성공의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개인주의를 강조해. 그러면서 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자유롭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동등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야. 특히 어떤 측면에서? 성공을 쫓아가고 성공을 추구하는 측면에 있어서.
근데 이 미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견해, 이 신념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냐면 이런 가치관은, 블라인드가 여기선 동사지, 이런 가치관은 눈을 멀게 해버리는 거야. 즉 그들에게 그들이 볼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눈을 멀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뭐에? To the significance of the circumstances that keep people from achieving success라 그랬는데 일단 수식절은 조금 이따 보고 어떤 상황. 자, 개인의 성공은 오로지 개인의 능력에만 달려있나? 아니잖아. 내가 정말 능력이 있어. 정말 능력이 있는데 정말 뛰어나고 암기력도 좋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정말 최선을 항상 다하는데 집이 어려웠어, 시골에서. 그러니까 부모님이 학원도 못 보내줬을 거고 나아가서 부모님이 농사를 지으니까 또 때때로 가서 농사일도 도와줘야 돼. 상황도 중요하잖아. 그치? 근데 아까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미국 사람들은 개인주의만을 가장 중요시 여겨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상황의 중요성에 그들을 눈을 멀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상황의 중요성을 보질 못하는 거야. 뭐 때문에? 아까 위에서 어떤 가치관을 지녔어? 개개인들에게 모두, 모두 자유를 가지고 있고 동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로 간주해버렸잖아. 그치? 근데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할 수 있어? Keep 목적어 from ing. 알지? Keep 목적어 from ing 하면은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또는 목적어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즉 그들이, 사람들이 성공을 성취하는 것을 막아버릴 수 있는 상황도 정말 중요해. 근데 이런 상황의 중요성에 제대로 보지 못하게 눈을 가려버린다 이 말이지. 어렵지? 자, 그 다음 문장. 자, dire consequences of family poverty, parent low education, and dead-end jobs tend to drop from sight 라고 그랬어. <clears throat> 자, 심각한, dire, 심각한 이런 뜻이야. 심각한 어떤 결과, 뭐에? 가족의 상황, 가족의 가난, 부모님들이 교육을 잘 못 받았어. 교육을 많이 못 받으신 분들이야. 뭐 좀 가난한 나라 그런 부모님들 많이 계시잖아. 그치? 그리고 dead end jobs 하면은 뭐 죽음의 끝인, 즉 막다른 직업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일도 뭐 귀천을 둘 필요는 없지만 되게 힘든 일 있잖아. 몸 쓰면서 막 일들, 막 일들. 우리 소위 말하는 뭐 노가다 같은 것들 있잖아. 그치? 그런 일들의 심각한 결과. 자, 선생님 여기 밑줄 그었어. 이게 문맥적으로 한 단어, 지문에 나와 있는 게 지금 뭐야? 이게 환경이잖아, 환경.
이런 환경에서 태어난 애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애와 똑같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똑같은 성공을 얻을 수가 있어? 아니지. 이 경우에 뭐가 더 중요한 거야? 환경이 더 중요한 거잖아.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circumstances. 근데 이걸 못 본다는 거야. 왜? 미국 사람들은 뭐에 너무 가치를 두는 거야? 개인의 어떤 자유로운 그리고 동등한 모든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있다라고 여겨버리기 때문에. 됐지? 자, 아무튼 이런 심각한 결과가 떨어져 버리는 거야. 우리 시각에서. 우리 시선에서 떨어져 버린다는 건 우리가 보질 못한다는 거야. 환경을 제대로 보질 못한다는 거야. 됐지? 대신에 그러면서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미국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 see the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봐 버리는 거야? 아이고, 지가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It's not taking advantage of opportunity. 기회를 take opportunity, advantage of가 이용하다, 취하다라는 뜻이야. 기회를 제대로 이용하지 못한 것으로 바라봐 버리는 거야. 어, 네가 기회를 네가 못 잡았잖아. 이렇게 생각해 버리는 거야. 또는 Americans see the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뭐로 간주하냐면 having some inherent laziness of dull mind. 선천적으로 게으른 놈이야. 게으름을 가지고 있는 놈이구나. 게으른 놈이야. 게으른 것을 탓으로 돌려버리는 거야. 또는 좀 우둔한 마인드. 머리가 멍청하네. 이런 탓으로 돌려버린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성공을 못했어? 성공을 못한 사람을 그냥 기회를 제대로 못 잡았네. 아니면 뭐 게으른 놈이거나 또 아니면 머리가 멍청하거나 이런 탓으로 돌려버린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and they know, 그들은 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들이 옳다고, 옳다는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 또 대중매체, 언론, 방송 이런 데서 우리 눈 앞에, before our eyes, 우리 눈 앞에서 계속해서 뭐 보여줄 거 아니야. 보여줘. 뭘 보여주는 거야? Enticing stories of individuals who have succeeded despite the greatness of handicap. 엄청난 핸디캡, 장애, 어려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개개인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됐지? 그렇기 때문에, 아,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국 사람들은 전부 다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있고, 전부 다 자유롭고, 모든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동등히 주어졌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옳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믿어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여러분들 제대로 해석하고 시험 보면 잡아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다시 보면 이런 가치의 현실 왜곡 가능성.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때문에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내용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6번. 6번은 뭐 크게 어렵지 않은 지문인데, 볼게. 자, 무용수들이 겪는 부상의 원인. 무용수들이 겪는 부상의 원인. 자, 결론 먼저 얘기하면 어떤 사고, 이를테면은 뭐 연습을 잘못하다가 또는 내가 훈련은 아닌데 뭐 지나다가 내 부주의로 인해서 어디에 다쳤어. 뭐 이런 사고로 인해서 부상을 겪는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 이 말이지. 그러면 결국 그 원인은 뭔가? 이 뒷부분에 나오는 거야. 볼게. 자, I would guess that there are few dancers. 자, 내가 생각하기에 몇몇 댄서들이 있어. 어떤 댄스? 댄서들이야. 믿는 댄서들이야.